자, 함께 읽기 즐거움 학습 활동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론자들은 이제 생각을 정리해보자 이렇겠죠. 그래서 우철, 민우, 지은 세 명 있어요. 그러니까 내용 이제 정리를 하라는 거죠. 자, 인상적인 점. 그래서 시간을 느슨하게 측정하고 여유 있는 성품을 가졌다. 민우, 잘 싸우지 않고 주위에서 중재할 사람을 찾는다. 그 다음 물질적 변형 없이 마음의 평화를 누려요. 지은이, 어려서부터 배려하는 태도를 지닌 소녀의 일화를 얘기했고 나무는 고립된 존재가 아니다라는 거. 관계의 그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타시의 시를 이야기했고 어려운 자연 환경 속에서도요, 자원을 아끼고 서로 도우며 행복하게 살아간다는 내용을 제시했어요. 자, 그리고 우리 삶과의 어떤 차이점. 그래서 이제 항상 시간에 쫓기고 성급하게 살아간다. 매사 이해관계를 따지고 개인이나 단체 이익을 중시했다. 자, 민우는 너무 쉽게 다툰다라는 거. 물질의 이익을 중시해서 욕망을 앞세워 다툰다. 지은이는 어, 남을 배려하는 태도를 잊고 물질적 이익을 중시하고 물질적 풍요를 추구해서 풍요 속에서도 결핍을 느낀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네. 자, 가로 이 번. 토론 소감문이다. 한, 이와 같은 함께 읽기 활동의 장점, 함께 읽기 활동의 장점이 무엇이냐 이렇게 되어 있네요. 나에게 독서 토론 꽤 즐거운 과정이다. 물론 모든 독서 토론이 재미있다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친구들과 이야기하면서 책만, 책을 읽기만 하고 그냥 지나친 내용을 새롭게 주목할 수 있었다. 자, 지금 보면은 그 읽기만 하고 그냥 지나쳤던 내용을 새롭게 주목할 수 있다는 효과. 오래된 미래를 혼자 읽었다면 끝까지 읽지 못했을 수도 있는데 친구들 함께 읽으면서 마무리할 수 있어서 좋았다. 그래서 함께 읽으면서 마무리할 수 있다. 그리고 토론을 하면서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내용을 친구들이 이야기한 걸 듣고 책의 내용을 다양한 측면에서 생각해봐야겠다 느꼈다. 이렇게 있네요. 자, 이런 부분을 정리해 본다면 자신의 관점뿐만 아니라 타인의 관점에서 내용을 파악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책에 대한 다양하고 새로운 생각을 정리할 수 있다. 그러면 책을 읽고 이제 교류를 하면서요, 다양한 삶의 방식과 세계관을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혼자 읽을 때보다 훨씬 풍요로운 독서 경험을 할 수 있다. 혼자 읽으면 중간에 포기하기 쉽지만 함께 약속하고 읽는 과정을 통해 책을 완독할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리해 볼 수가 있겠네. 그렇죠? 이 번 독서 토론을 해보자 해서 토론할 준비를 해보자. 땡, 그냥 읽어보시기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토론 그냥 읽어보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죠?
그 다음이 선정 이유 역시 그냥 읽어보세요. 이거는 다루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학교에서도. 그 다음에 정해보자 됐고 토론해보자. 그냥 읽어보시기만 해요. 학교에서 만약 선생님이 설명하셨다면 시험지에 나올 거고 어, 설명하지 않았다면 안 나올 겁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진, 진짜 토론을 하는 거라 네. 우리 앞에 있는 내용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능동적으로 참여해보자 뭐 이렇게 되는데 역시 음, 이것도 별로네요. 네. 자, 스스로 점검해보자. 그래서 다양한 독서를 참여할 때 의의가 무엇이냐? 그래서 풍요로운 독서 경험, 사회 구성원 간의 정서 유대감, 그 다음에 사회 구성원 간의 소통과 통합 이렇게 되죠. 그렇죠? 빈칸에 써보자. 생투지 헬레나 노르베르 호지가 라다크의 삶의 양식 변화를 통해 인류 현재의 미래의 삶에 대해 이야기한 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학습 활동이었어요. 고생하셨습니다.